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과 말씀과 오 다시 오늘 다시 시작. 안녕하세요. 김배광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창세기 삼십오 장입니다. 중심구절은 창세기 삼십오 장 일 절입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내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아멘. 삼십오 장은 큰 두려움에 쌓여있는 야곱과 집안의 분위기로부터 시작됩니다. 바로 삼십사 장에서의 세겜에서의 레위와 시므온의 살육으로 인한 주변 족속들의 공격에 대한 두려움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저희가 살펴볼 삼십오 장이 어떻게 시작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발견할 수 있는 중요한 사실 중 하나는 인간이 죄를 짓고 고통과 두려움에 빠질 때 인간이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두려워 떨고 있는 인간을 찾아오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고 우리가 무엇을 깨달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전적으로 은혜에 의한 관계인 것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야곱을 찾아오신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라. 여기서 일어나라 라는 단어는 쿰입니다. 쿰은 단순히 앉아있다가 일어나라 라는 의미가 아니라 우리가 처해 있는 두려움의 자리, 절망의 자리, 실패의 자리에서 일어나라 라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마가복음에 유명한 사건이 있죠. 달리다 굼. 예수님께서 죽은 소녀에게 달리다 굼, 소녀야 일어나라 라고 말씀하실 때 그 소녀는 죽음의 자리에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오늘 야곱에게 일어나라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명령도 이러한 맥락에서 바라보아야 합니다. 지금 야곱이 거하는 곳이 어디입니까? 세겜입니다. 그러나 원래 야곱이 있어야 할 곳은 세겜이 아닙니다. 야곱이 있어야 할 자리는 세겜이 아닌 지금 하나님께서 가라고 말씀하시는 베델이었습니다. 야곱은 자신이 평생 두려워했던 문제가 사라지고 평안과 부유 속에서 자신이 왜 돌아왔는지를 잊어버렸습니다. 야곱은 숙곳에서 자신의 소유를 확장하는 가운데 세겜 땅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아마 야곱은 이제 나의 삶에 더 이상의 어려움은 없을 것이다. 이곳이 내가 머물 평화의 보금자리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 땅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끔찍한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그 자리를 떠나 베델로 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야곱이 하나님을 만난 곳, 두려움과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만났던 그곳이죠. 그리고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다 라는 서원을 드렸던 곳이 바로 베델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두려움에 떨고 있는 야곱을 일으키셔서 잊었던 약속의 자리로 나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때 야곱이 반응합니다. 어떠한 반응일까요? 이 절에 보면 자기 집안 모든 사람들에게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라고 명령합니다. 우리는 이 본문에서 충격을 받아야 합니다. 믿음의 대를 잇는 집안에 이방 신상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야곱도 그것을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가 신앙의 중심을 잃고 살아왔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려움과 막막함 속에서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섬기며 살겠다 고백하면서 그로 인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까지 얻었던 그가 안정과 풍요 속에서 신앙의 중심을 잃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삶의 위기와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고 이제는 주를 위해 살겠다고 고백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평안해진 이곳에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다른 것들을 사랑하고 섬기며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두려움과 어려움에 봉착할 때가 얼마나 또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온다라는 것입니다. 일어나 베델로 가라. 이 음성 앞에서 야곱은 정신이 번쩍 듭니다. 잊고 살았던 자신의 정체성, 자신의 사명, 자신의 부르심 등이 생각나면서 하나님 외에 자신이 섬기고 의지했던 모든 것에서 돌이키고자 합니다. 삼 절입니다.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아멘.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만난 그곳, 그곳에 올라가야 한다라고 가족들을 힘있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야곱의 가족들은 자신의 모든 우상들을 제거하고 함께 베델로 나아갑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오 절입니다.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야곱과 그의 가족들을 지켜주십니다. 베델에 도착한 야곱은 제단을 쌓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엘 베델이라고 부릅니다. 벳은 집이고 엘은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이미 하나님의 집인데 야곱은 거기에 하나님이라는 뜻을 가진 엘을 덧붙입니다. 지금 야곱은 다시 돌아온 이곳에서 하나님을 거듭 고백하면서 자신이 누구였는지, 자신의 인생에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지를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응답하십니다. 십 절입니다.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네 이름이 되리라.
이 약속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으셨습니까? 이미 야곱에게 주어진 약속이고 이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시 야곱에게 너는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어떤 의도이실까요? 잊지 마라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놀라운 축복을 하십니다. 십일 절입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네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아멘. 너에게 그 이름을 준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야곱의 허리에서 한 백성이 나오고 왕들이 나올 것이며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주고 후손에게도 그 땅과 복을 줄 것을 말씀하십니다. 야곱은 얍복나루에서 허리가 망가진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망가진 야곱의 허리에서 한 민족과 왕들이 나올 것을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할까요? 엘샤다이, 즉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야곱의 예배하고 믿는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에 이 모든 것이 가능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기쁜 가정 여러분, 우리의 삶에 잊고 살았던 베델은 어디입니까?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서 내 삶은 하나님의 처소입니다 라고 고백했던 그 자리는 어디입니까? 그 은혜의 자리를 떠나 세겜과 같은 세상의 자리에서 고통하고 신음하고 있는 우리에게 또 한 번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베델로 가라. 이 아침 이 음성이 우리 모두에게 들려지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베델로 돌아가십시다. 그곳에서 내 삶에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셨는지를 다시 고백하고 찬양하는 가운데 전능하신 하나님 엘샤다이께서 야곱이 아닌 이스라엘로 부르신 우리의 인생을 실수 없이 인도하실 것을 믿고 선포하며 하나님 안에서의 진정한 평강을 누리시는 기쁜 가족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